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인턴을 두 달 마치고 정직원이 된, 박수 한번 치고, 홍경 피디님을 모시고 이제 인턴을 두 달 마치고 이제 정직원이 됐는데, 그리고 우리 이- 그때 인턴 시작할 때 인터뷰했었나요?
네, 인턴 딱 시작할 때.
그래서 그 아버지가 연봉 아셨어요?
아시죠? 다 보, 네, 다 보셨습니다.
아셔요? 아, 그 아버님 보너스가 있습니다. 보너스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보너스가 있고 저희가 또 연봉 인상 속도가 퍼포먼스에 따라 어마어마하게 빠르기 때문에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또 열심히 하면 주식도 받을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일반 회사보다 훨씬 좋으니까 아버님 걱정 마시고, 이제 드디어 인턴의 기간을 끝내고 진짜 이렇게 근로계약서상 가족이 됐는데, 이제 제가 질문을 드려보면은 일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뭐예요? 두 달 동안 이제 일을 해보면서 내가 새로운 조직에 들어와서.
가장 좋았던 점이 많은데 그중에서 하나를 꼽자면 저는 재택근무하면서 와이프랑 같이 있을 수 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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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엄청 좋더라고요.
아, 그거는 뭐 어마어마하죠, 가치가 사실.
넘, 넘사벽급 혜택이고 이거는 가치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 맞아요. 아니 그게 막 여러 그거는 그러니까 맞아. 가치 환산이 정량적으로 어려운데 조사 기간이 많은데 그걸 천만 원으로 잡는 데도 있고 뭐 이천만 원으로 잡는 데도 있고 많아요, 그거에 대해서.
네. 음,
근데 저 제가 개인적으로 한 그 어떤 조직에서 중견기업에서에 따르면은 재택근무를 하면은 어 뭐 얼마까지 포기할 수 있냐?
음, 음,
그때도 한 천오백만 원까지 나왔어요. 거긴 좀 연봉이 그래도 평균 오, 육천 받는 데인데 그냥 자기는 회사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아, <laughs> 그쵸, 그쵸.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데 왜 회사 나오냐 이거예요. 왜?
맞아요.
그러면은 출퇴근을 일단 왜 그게 천오백만 원이 막 그렇게 생각보다 reasonable 숫자냐면은 우리나라 평균 이제 직장인 초, 투- 출퇴근 시간이 두 시간이라고 잡으면은 우리가 주휴수당 포함을 해갖고 시, 그러니까 시급이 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 여러분이 이백 일을 일한다고 가정을 하면 일을 하지 않는 거 사백 시간에 여러분이 그때 만 원을 벌 수 있는 건데 일단은 미니멈 사백만 원의 시간을 그냥 임금을 받지 않는데 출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그것만 해도 근데 거기서 오는 정신적 고통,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택근무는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
맞아요. 그쵸.
예를 들면은 병원 같은 데도 내가 원할 때 갈 수 있고 뭐 어떤 업무 같은 것도 어, 원할 수 있고, 그래서 시간의 그 shift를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죠. 그래서 그것만 따져도 일단은 그냥 육칠백은 먹고 들어가요. 그냥 미니멈으로 재택근무는.
음. 저는 한 삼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아니 그거는 개인차 따라 개인의 그 자기의 그 디폴트 경제 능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아시는 분은 뭐 오천이라는 분도 있고, 아 진짜로 그래요.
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고 작가님이 일억 이상으로 보고 있고 재택근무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왜 제가 재택근무를 강조하고 이거 사전에 뭐 좋았냐 뭐, 뭐 좋았는지 물어볼 거다만 물어봤지 안 듣고 대답을 들은 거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알렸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소프트웨어 관련 업체들이 많아요.
음, 그쵸.
거기는 굳이 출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게 뭐가 좋냐? 그 사람들도 행복하죠. 그럼 그 사람들만 행복해집니까? 출근 시간에 굳이 출근 안 하는 사람 늘어나니까 어때요? 교통 지옥도 교통 전쟁터 정도로 올라갑니다.
그쵸.
교통 지옥에서 교통 전쟁터까지만 올라가도 어디예요?
그쵸, 그쵸.
지옥은 악마가 죽질 않아. 이 사람이 다 여러분 교통 지옥이 그런 아 그런 생각해보고 철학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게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악마야. 교통 지옥이니까 거기에 뭐 악마가 실제로 없잖아요.
그쵸, 그쵸.
사람이 많아지니까 우리가 악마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전쟁터는 그래도 좀 이렇게 공간이 여유가 있거든요.
불쾌해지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교통 지옥이라는 건 뭐예요? 삶 자체가 이미 죽은 삶이라는 거예요. 근데 전쟁터는 생가사의 기로에 놓여 있지만 아직 죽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 지옥은 이미 죽은 삶. 근데 그 생가사의 기로에 있는 삶, 그 여러분 그거는 스케일이 다른 겁니다. 그거는 이제 또 되게 환경적인 거. 그러면 또 하나 이제 정서적인 측면이나 뭐 아니면 업무적인 편에서 좀 좋았던 거.
업무적인 표현으로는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표현하자면 오아시스를 좀 찾은 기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갈증이 있었는데 업무적으로 이런 어 이런 사 뭐라고 해야 되냐, 제가 원하는 그 딱 그 원하는 그 직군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또 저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여기에 일 중에 하나잖아요. 체인지 그라운드.
음, 그렇죠. 그게 모토죠, 우리의.
네, 캐치프레이즈 자체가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꾼다니까
음. 예. 바꾸는, 예, 이야기를 만드는 곳이죠. 예.
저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거에 대한 욕구가 많이 있었는데 그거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하면서 돈 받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
음. 음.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죠. 성욕을 채웠다. 성장 욕구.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수-, 깜짝 놀랐죠.
아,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성욕을 채웠다.
네, 깜짝.
그렇죠. 성장 욕구를 채웠다.
네, 맞아요.
예, 성욕을 채웠다.
음.
예.
그래서 그런 딱 오아시스 같은.
아, 우리도 편집하면 딱 요것만 나가면 되는데 체인지 그라운드 뭐가 좋았나요? 성욕을 채웠다. 그쵸? 이것만 나가면 대박인데 그래도 편집을 안 해갖고.
그쵸, 그쵸. 그럼 올라가죠, 막.
어. 그래서 아, 그래서 그게 자아 실현을 했다.
자아 실현을, 그쵸.
아, 그러니까 아직 한 건 아니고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곳에 들어왔다.
하는 중.
이제 그렇게 정리하면 좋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정확히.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뭐가 힘든가요? 여기 들어오면은.
힘든 거는 힘들 힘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매뉴얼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럼, 예, 그럼요.
정해진 매뉴얼이 없고, 어, 네.
기획을 일단 해서 없는 걸 만드는 거니까 그게 프로듀서잖아요.
없는 걸 맞아요. 그 그렇게 아예 새로운 걸 해야 된다 보니까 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성과가 되게 또 빨리 보이잖아요, 여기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음, 음,
저는 뭐 이제 제로 베이스에서 딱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예, 최대한 많이 시도해봐야겠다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쉽게 정리하면 성장의 압박이 강하고 그 다음에 어, 갈피를 못 잡을 때가 많다.
강하다.
맨 처음에, 그쵸?
그쵸. 그래 했는데 기대를 되게 부푼 기대를 하고 했는데.
아, 알아, 아, 그거 알아. 이, 이 웃음 뭔지 알아. 그러니까 나는 알거든요. 그러니까 홍경피님은 이거는 내 이번에 영혼 갈아 넣었다.
아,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글을 쓰거나 뭘 해갖고 기획을 했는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해줘. 시장이 되게 무섭죠, 그쵸?
아, 맞아요.
냉담하죠, 진짜.
아주 냉, 냉담해.
나는 진짜 영혼 갈아넣고 이건 터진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터졌죠, 그쵸?
그쵸.
어, 내가 터졌어. 내가 저 터졌어요.
그거는 뭐,
아, 이게, 이게 여러분 복잡계 비즈니스라는 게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 리더가 실패의 비용을 되게 인정을 해줘야 되고, 그, 그 다음에 왜 리더는 실패의 비용을 인정을 해줘야 되냐? 그 실패의 비용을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보상 받을 때 그 보상 한 번이 다 기존의 실패의 비용을 만회하기 때문에 그 복잡계 비즈니스를 하는 리더들은 실패의 비용을, 리스크를 manage할 방법이 없다니까요.
음,
제가 유명 애니메이션 회사 사장도 알고 이러는데 리스크에 대한 개념을 몰라요. 리스크는 개, 통제가 안 된다는 게 정의가 리스크예요.
음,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정말로 이 실패의 비용을 리더들이 인정을 많이 해줘야 이런 이런 꿈나무들이 쑥쑥 자라날 수 있다. 음. 그다음에 이제 또 홍경피님은 제가 인터뷰를 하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고 작가님보다도 저를 더 빨리 알았어요.
네, 그쵸.
왜냐면은 제가 박사 때, 제가 박사 과정 때 싱가포르 국립대에서 인턴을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홍경피님이 개인적으로 알던 신영준 박사랑 그다음에 이제 사장님으로 만나본 신영준 박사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건 없고.
씹새끼던가요? <laughs>
사실 저, 제가 생각하던 거랑 크게 그런, 뭐, 인간적인 차이는 없어요.
아, 내 말은 그거였어요. 그, 아, 요걸 또 청소년도 보니까 그런 게 아닌 게 아니라 열 명의 가치를 하나 씹새끼.
예, 예.
아, 팬 대입 열 명의 가치를 하나 좀 순화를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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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럼, 어, 어, 그럼 백, 백색기인 것 같아요.
내가 순간 너무 욕을 너무 세게 해갖고 어린 친구 듣고 여러 친구 욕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서 예. 아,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괜, 괜찮네.
예, 백색이, 백색인 것 같아요.
어, 백, 백새끼, 백새끼.
예.
음,
진짜, 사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저는 대표라고 해서 또 다, 더 다르게 막 변한 건 저는 없는 것 같고요.
음, 음,
오히려 더, 더 이제, 더 뼈 때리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
음, 음,
근데 능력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훨씬 컸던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이제 뭘 하고 있냐면은, 그러니까 이걸 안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음해하는 집단 있잖아요. 그 사이코 집단.
네네.
그 사이코 집단 사람들은 진짜 못 믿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페이스북이 죽은 줄 알았는데 홍영 피디님이 들어오기 전에 이제 그 사건을 봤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덕분에 페이스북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서 여기서도 광고 수익이 나는구나.
그쵸. 음,
그래서 그거를 티스토리에다 광고를 붙여서 글을 쓰기 시작해서 팔십만 원 나던 수익을 제가 지금 혼자 육백만 원까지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네.
이게 복잡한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근데 지금 저는 이 피디가 아니고 저는 대표고, 저는 솔직히 체인지 그라운드 대표도 아니고 체인지 더비 안드로메디안 이게 통합을 합쳐서 거기 대표 그룹 의장이기 때문에 바쁩니다. 제가 오늘도 홍, 어, 홍경 피디님한테 우리가 어떤 사업을 또 진출을 할지, 어떤 거를 초반부터 비즈니스 모델을 세팅을 해야 되는지 그걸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되게 어려운 얘기들을 많이 해요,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항상 마중물을 부을 때는 제가 현역으로 뛰는데, 그냥 긱스가 잠깐 그거 오는 거예요. 올림픽 그거 플레잉 코치인데 긱스가 그 우리나라랑 그 런던 올림픽에서 우리한테 졌지만 긱스가 그때 잠깐 올림픽에 나왔었단 말이에요.
플레잉 코치. 아,
그래서 나도 현역으로 다시 뛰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직원들한테 제가 글 쓰는 과정부터 어떻게 토픽을 잡고 어떻게 썸네일을 정하는지까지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잠깐의 정체기는 있었는데 그거 한번 뚫고 결국에는 오천, 사천칠백오십 불까지 끌어올렸어요. 홍 피디님도 그거 에디팅을 많이 해줬는데, 그래서 지금 그거를 제가 그것만 매달릴 수는 없어요. 저는 이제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는 거를 오 개월 동안 보여준 거죠.
그쵸.
그러니까 팔십만 원짜리 비즈니스를 오백만 원짜리까지 끌어올렸으니까 일곱 배를 끌어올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벤져스 팀을 꾸려줬어요. 우리 태 피디님, 태연 피디님, 충희 피디님, 홍경 피디님을 이제 이 되게 의미 있는 글을, 그러니까 이슈 플러스 시사점을 붙여서 써봐라.
음,
그래서 그냥 스낵 같은 글들이 아니라 어, 호기심에 들어왔지만 배울 점이 있는 거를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토론도 하고 discussion도 할 수 있게 만들어봐라.
음,
그 다음에 잘 된 건 또 유튜브로 영상화도 해봐라. 그렇게 해서 제가 어벤져스 팀을 만들었습니다.
음.
왜? 일단은 이게 문해력이기 때문에, 문해력이기 때문에 사실 문해력은 학력과 많이 비례합니다, 여러분. 에스에이티 점수나 수능 점수랑 문해력은 비례하는 거예요. 그거는 복잡계가 아니에요, 문해력 자체는. 근데 홍경 피디님은 카이스트 학부를 졸업했고, 그다음에 우리 태연 피디님은 칭화대 학부를 졸업했고, 그 다음에 우리 충달 피디는 우리 우리 충희 피디님은 연대 신소재과를 졸업했는데 또 네임드 영화 평론가였어요, 피지알에서.
연세. 음,
이런 사람 세 명이 붙어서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신영준을 죽여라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셋이서. 왜?
음,
수익이 저보다 안 나요, 셋이서 쓴다고 해서.
맞아요.
그래서 지금 두, 셋이서 급해져갖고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홍경피님이 한 시간 만에 쓸 만한 글을 저는 십 분이면 십오 분이면 씁니다. 십오 분. 그러면서 더 빨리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괴로운 거예요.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못하니까 이게 어때요? 진짜 막 몸이 쥐어 짜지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그게 보통 아, 안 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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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가 안 되는 게, 아, 안 됩니다가 없는 거야.
안 됩니다가 없어요. 이미 먼저 보여주시고 하니까 안 됩니다가 없어요.
어. 되는데, 나는 되는데 뭐가 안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막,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이 친구들이 못하는 일을 시켰으면은, 그래, 안 되는구나. 저도 인정을 해줘. 근데 셋이 할 수 있는 건데, 노력의 양의 문제, 이거는요.
맞아.
왜? 노력의 질의 문제는 순간적으로 끌어올릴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노력의 양의 문제는 자기가 얼마나 포커싱하고 얼마나 determine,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결심이 섰냐, 이거 싸움이거든요.
단호한 결의에 강백호예요. 어? 그래서 지금 어? 티스토리에 가서 지금 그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 심지어 우리 기자라는 얘기도 붙잖아요. 우리 트래픽이 확 올라가니까 트래픽이 거의 몇 배가 뛰었어요. 그렇죠?
네.
거의 세 배, 네 배가 뛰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합치면은요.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가 인생 공부를 내가 사 년을 운영을 해서 블로그를 그렇게 많이 올렸는데 기자라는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요즘 뻑하면 기자라는 얘기가 나와요.
음.
예?
오해하시는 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언론사가 아닌데. 그러니까 트래픽 싸움이라서 그래요. 그게 워낙 트래픽이 많아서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부분이 제가 조금 다르죠. 제가 그러니까 홍경 피디님을 말한 걸 제가 조금 정리해서 만든 고 작가님 버전으로 말씀드리면은 능력치가 뛰어나다는 것보다는 제가 알던, 그러니까 홍경 피디님이 밖에서 알던 저랑 지금 회사 저는 똑같아요.
음.
홍 피디님이 뭘 못 봤던 거냐면 저는 되게 목표 지향적인 사람입니다.
음.
제가 골을 한번 세팅을 하면은 그거를 허튼 소리를 하지도 않고 내가 이거를 세팅을 하면 이미 나는 성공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일단 거기다가 목숨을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진짜 목숨을 건다는 게 솔직히 뭐 죽을 각오로 한다는 건데 진짜로 그거, 그거를 안 하면은 분노가 일어날 정도로 막 화를 낼 정도로 그다음에 정말로 시시 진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막, 막 시, 진짜 막 쥐어 짜내서 씁니다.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지금 우리가 어벤져스 팀을 끌, 제가 시, 이거는 제가 아직은 시간을 두고 지켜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셋이서 엄청 초조해하고 있어요. 지금요. 셋이서 엄청 초조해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다 나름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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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좀 쓴다는 친구들이에요. 태피디님이 우리, 우리나라래. 우리 그거 회사에서 어, 아, 우리나라로 해도 되고 태피님이 바이럴된 그런 막 수십만 뷰짜리가 많아갖고 그래서 태피님이 브런치 팔로우도 한 삼천, 브런치 팔로우가 삼천 명이면 엄청 많은 편이에요. 상위 십 퍼센트예요. 그다음에 우리 충달피님 피지알에서 네임드였고 홍경피님도 그 달팽이 기관차에서 유튜브도 구독자도 모아봤고 어, 그다음에 그 독서도 그동안 열심히 했었고 그다음에 글을 잘 써요. 네? 근데 아무튼 이렇게 문해력이 높은 친구 셋이 아, 저를 하나 못 이긴다는 거에 제가 자식들 열심히 해야겠는데 그러면서 제가 신박사를 죽여봐 이렇게 티, 똘똘 뭉쳐서 날 죽이라고. 응? 그럼 얼마나 좋냐? 트래픽도 늘어나죠. 그 다음에 만약 여기서 성과가 빵 터져.
음.
지금 매출이 육천만 원인데 여기서 만약에 매출 이억이 돼. 그럼 뭐 기본으로 나중에 연말에 뭐냐? 그 뭐지?
보너스.
어, profit sharing, profit sharing. 그러니까 보너스는 그냥 기분 좋아서 주는 것도 있는데 여, 영업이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거기서 뭐 삼사백씩은 그냥 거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프로피셜. 네. 음. 음.
거저 가져가는 게 아니죠. 자기가 영업이익을 냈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하면은 누군가를 일깨우는 글을 쓰면서 아웃풋식이니까 글 쓰면 공부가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웃풋식이니까 고, 자기 공부하면서 그 다음에 누군가에게 영감을 주고 그러면서 자기가 경제적 보상까지 받는다. 이런 상황인데 성과를 못 낸다. 그러니까 뒤지게 괴롭죠. 그렇죠? 진짜 괴로워요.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 체인지 그라운드 들어오면은 막 되게 신나고 그럴 것 같은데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 더비, 요즘에 더비에 대한 채용 문의가 되게 많아요.
음.
할 겁니다. 근데 우리 홍이사를 이겨라를 해야 돼요.
음.
홍이사랑 일을 해보고 홍이사랑 무슨 파트타임이든 뭐든 뭐 이렇게 뭐 프로젝트 베이스든 뭐 일을 해보고 아니면 면접을 보든, 제가 저는 나중에 뭐 최종 면접 정도, 그다음 이 친구의 맥락이랑 문해력을 볼 텐데 이렇게 테크 관점에서 홍이사님을 넘어서, 왜냐면 홍이사님이 유, 프로그래머 출신 유엑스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엄청 이 바닥이 빠삭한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홍이, 그다음 홍이사님이 외주를 워낙 많이 해봐갖고 외주랑 이렇게 프로젝트, 그러니까 이렇게 프로젝트 베이스로 딴 사람들 아는 사람이 워낙 많아서 이 바닥에 어설프면 홍이사님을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코딩 자체는 복잡계가 아니죠. 코딩으로 나온 상품이 창발이 되는 거는 복잡계인데 코딩 자체는 전형적으로 선형적으로 실력이랑 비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로 여러분이 코딩을 잘해야 됩니다. 코딩을 잘하면서 근데 동시에 저희 회사 철학이 있어요. 제가 우리 윤이사, 홍이사 말고 윤이사한테도 말했는데, 홍이사는 원래 책을 많이 읽고 우리 윤이사는 제 친구가 책을 많이 안 읽었는데 제가 말한 게 있습니다. 어, 뭐가 있냐면 책을 읽지 않는 사람 우리 회사는 뽑지 않는다. 그게 기본 원칙입니다.
음.
우리, 우리 모든 그룹의 뿌리, 더비, 안드로메디안, 체인지 그라운드, 당연히 로크미디어의 모든 뿌리는 책을, 책이기 때문에 책을 읽지 않은 사람은 채용하지 않는다. 그게 우리 저희 철학입니다.
음.
학습하지 않는데 어떻게 문해력이 늘 거고, 학습하지 않는데 어떻게 새로운 정보를 얻을 거고, 학습하지 않는데 어떻게 소통을 하겠습니까?
아.
그래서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제 친구를, 제 뭐지? 그러니까 그냥 불알 친구까지는 아니고, 아, 말 잘못할 뻔했네. 그쵸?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불알 친구는 아니고 대학교 친구인데, 어, 친구가 들어오면서 독서를 많이 안 했는데 엄청나게 독서를 많이 해요, 지금요.
음.
그러면서 지금도 오늘, 오늘 비행기 타고 씨이에스 가는데 오늘 가면서도 읽을 책도 챙겨가고 완전히 바뀌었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뭐라 그럴까? 어, 그거 뭐지? 아무튼 독서를 안 하면 우리는 뽑지 않습니다.
음.
공부를 하지 않으면 뽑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공부는 관찰의 기본이고 학습의 독서는 관, 그 공부의 이렇게 가장 밑반이, 왜냐면 여러분 독서가 공부의 전부는 아니에요. 일부분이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우리는 공부하지 않는 사람은 뽑지 않는다. 발전하지 않는 사람은 뭐 도태되거나 뽑지 않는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홍경 피디님이 드디어 올 일월 일일부터 정직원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에 이제 정직원 됐으니까 각오나 뭐 다짐 같은 거 한마디 하면서 끝내면 좋겠네요.
각오는 지금 제가 하는 게 어, 티스토리랑 그다음에 잡털기 인터뷰 체인지 그라운드에서 올라갈 건데 그걸로 박사님 몫을 쉬실 수 있게, 박사님 쉬실 수 있게, 그게 제 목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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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좋은 생각이죠. 예. 아, 그 아주 좋은 목표고, 그 잡털기 컨텐츠도 제가 되게 기대를 많이 하는 거고, 체인지 그라운드가 개편을 많이 하면서 되게 좀 퀄리티 있는 걸 많이 할 거예요. view수는 신경 안 써, 저희는요. 그래서 진짜 한 명이라도 진짜 도움이 되는 컨텐츠. 왜 아까 공부는 저희가 독서는 공부의 일부분이라 그랬죠. 유튜브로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근데 그거는 되게 의지력이 강해야 되고 자기 통제 능력이 뛰어나야 됩니다. 왜?
알고리즘이 여러분을 이상한 세계로 인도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되게 통제를 강해야 되는데 우-, 여러분이 기왕 유튜브를 보는 거면은 되게 정서적 뭐 정화도 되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뭔가 감동도 받고 울림도 얻고 영감도 얻고 그 다음에 정보도 얻는 컨텐츠 저희가 많이 마-, 만들려고 view수는 고려하지 않고 만들려고 지금 계획 중이기 때문에 아무튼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홍경피님 진심으로 또 이제 그 정직원 된 거 축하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제 홍경피님이랑 또, 또 인터뷰 할 게 있으면은 어, 또 다시 홍경피님이랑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